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 전에 남편이 그토록 한나의 마음을 위로하려고 노력하여도 그 위로받기를 거절하며 울기만 하며 먹지도 않던 한나였건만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마음을 만져주신 후에 그 영혼에 갑작스러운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제 묵상했던 말씀의 마지막 절이죠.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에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를 둘러싼 그 어떤 상황도 환경도 바뀐 것이 없었건만 그 영혼 가운데 하늘의 평안함이 내려오게 되자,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되자 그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때때로 기도하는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것도 바로 이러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기도를 하고 난 전과 후의 상황이 전혀 달라진 것이 없는데, 그럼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떤 평안함으로 가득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 영혼 가운데 평안함을 얻는 그런 기도의 모습은 어떠한가? 먼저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그런 모습이 수반됩니다. 내 손에 내가 원하던 것, 내가 결코 포기할 수 없었던 것, 이런 것들을 끝까지 쥐고 있는 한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그 평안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되고 계속되는 그 기도의 끝에 끝내는 그 모든 것들을 내 손에서 놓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순간 하늘의 평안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기도의 특징은 그 기도가 마친 후에도 나타나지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때에 벌어집니다. 그간 한나가 아이를 갖겠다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뭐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안 해본 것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결코 가질 수 없었던 그 아이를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안함으로 가득한 그 기도를 올려드리고 나자 이게 이렇게 쉬운 일이었나 싶을 정도로 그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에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한나가 드디어 아들을 낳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짓게 됩니다. 사무엘이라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 이름 속에 그간의 한나의 모든 아픔과 눈물과 그리고 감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대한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토록 바라고 또 바라던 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얼마나 갖고 싶었습니까? 자신의 손으로 그 아들을 키우며 먹이고 입히던 그런 모습을 그간 꿈속에서라도 얼마나 그렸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이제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차마 그 아들에게서 자신의 손이 떨어지기야 하겠습니까? 바로 이 지점에서 하늘의 평안함을 경험한 기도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그토록 갈망하던 아들이었건만 한나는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어떻게 자기 배를 아프게 하여서 낳은 아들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기도하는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벌어지는 것임을 확신하였기에 이제 이 아들 역시도 물론 인간적으로야 자신이 직접 키우고 싶고 먹이고 입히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해주고 싶었겠지만, 그러나 자신의 손으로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친히 이 귀한 아들을 키우시는 것이 더 선하고 더 아름다운 길임을 확신할 수 있었기에 기꺼이 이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전혀 앞이 보이지 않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확신과 평안함을 주시자 이제 그 확신과 평안함을 가지고 앞으로 여전히 보이지는 않지만 앞으로 벌어질 일, 다가올 일에 대해서도 비록 지금으로서는 보이지 않고 알 수도 없고 그 무엇으로도 보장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임을 분명하게 확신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 영혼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는 기도의 특징입니다. 이 새벽의 자리에 여러 기도 제목들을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이 귀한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손으로 꼭 쥐려 했던 것들 이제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평안함을 경험하며 또 기도를 올려드린 후에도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그러한 귀한 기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